안녕하십니까. 인제 오케이 공인중개사입니다. 저는 오늘 인제군 상남면 미산리, 미산 일 리 개인 약수 있는 곳에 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면적은 이백오십 평이고요. 지목은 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로니아를 심어서 잘 키우고 있는 곳인데, 이것은 해발이 칠백 고지입니다. 칠백 고지에 이렇게 잘 조성해 놓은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전면에 보이는 저 산은 구룡덕봉이라고 천삼백팔십구 미터 주봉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방태산 주억봉이 있고요. 천사백사십오 미터 방태산 주억봉이 보이는 그러한 곳입니다. 아, 이곳은 이제 면적은 이백오십 평이고 지금 이렇게 경작을, 아로니아 경작을 하고 있습니다. 축대 조성을 잘 해놓고요. 이렇게 잘 터를 닦아놨습니다. 그리고 전면에 이 나무 요것만 제거하면은 아주 훌륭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곳에 농막 설치 가능하고요. 도로 접해 있고, 예, 건축 가능합니다. 예, 금액은 오천삼백만 원. 예, 오천삼백만 원입니다. 예, 너무 좋죠. 옆에 개울도 있고, 어, 이렇게 이제 토지가, 예, 조성이 돼 있습니다. 예, 축대도 잘 쌓아놨고, 이거 뭐 돈이 많이 들은 것 같네요. 예, 이렇게 보면은, 예, 평탄 작업까지 잘 해놔가지고, 아, 체류형 농막 설치하고, 아, 왔다 갔다 하면 정말 기가 막힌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 공기부터가 달라요. 이것은, 예, 해발 칠백 고지에, 아, 요 앞에 건물은, 예, 이제 환경청에서 환경연구소라고 이게 개인이 운영하는 것 같아요. 환경연구소 각종 자료를 수집하고 산에서 나는, 예, 그런 각종, 예, 작물 같은 것도 채집해서 연구하고 그러한 곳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농막이 또 하나, 예, 한 이십 미터 전방에 있고요. 예, 앞에 이제 보이는, 예, 구룡덕봉이 쫙 아주 버티고 있어서 사시사철, 예, 식물의 변화를 한눈에 느낄 수 있는 그러한 곳입니다.
지금 여기 전기 같은 건 이미 요 앞에 다 들어와 있고요. 전기는 뭐 끌면 되고, 이제 물이 문제인데 물은 계곡물을 사용하는 것 같아요. 여기 사람들이. 바로 옆에도 이제 계곡물이 잘 흐르고 있어요. 어, 지금 요렇게 좀 축대에도 마른이 잘 쌓여 있고, 어, 계곡물이 위에서 흐르는 계곡물이 상당히 좋아요. 물이 이렇게 졸졸졸 흐르는데, 이것은 뭐 오염원이 전혀 없으니까 이거 산에서 이렇게 끓여서 쓰면 될 것 같아요. 예, 정화조 시설도 설치할 수 있고, 어, 여러 가지 조건은 다 되겠습니다. 건축 가능하고요. 체류형 농막을 하기엔 딱 좋은 그러한 곳입니다. 진입로 포장이 다 돼 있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금액은 오천삼백만 원. 자, 이 산중에 산장 비슷한 토지. 예. 지금 여기서 한 얼마 안 가면 개인 약수가 있어요. 어, 약수물도 떠다 잡수고 하면 건강에도 좋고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건강하십시오. 지금까지 인제 오케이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